예, 지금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. 예, 고추를 따고 있는데 이쪽은 한쪽은 전부 다 땄습니다. 거의, 거의 다 땄고 절반 저쪽이 남았습니다. 예, 절반 저쪽이,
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
어, 이쪽이 이제 남았습니다. 이쪽도 아마 수레 한가득 나올 것 같습니다. 아까 고추를 땄더니 고추가 수레 한가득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또 수레 한가득 나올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이쪽도 고추가 많거든요. 이파리 숨어 있어서 그렇지 안에 고추가 많습니다. 음, 저 위로 이리 뻗어가는 이런 고추들은 이제 뭐 제가 그렇게 신경을 그렇게 안 쓸 겁니다. <laughs> 당연히 신경 안 쓰게 됩니다. 사실은. 고추들이 아직까지 참 좋습니다. 일 화방, 이 화방, 삼 화방, 사 화방, 오 화방, 이 육 화방 고추인데, 육 화방 고추인데도 불구하고 고추들이 참 좋습니다. 예, 고추 아까 낮에 가가지고 고추 따가 왔습니다. 양이 상당합니다. 지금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이렇게 옥수수 두껍게 지금 깔아놨거든요. 여기 두껍게 깔아놔가 양이 많습니다. 씻지 않고 지금 숙성시키고 있는데, 음, 항상 딸 때 꼭다리 없이 이렇게 저는 땁니다. 이 정도 덜 익은 거는 그냥 숙성시키면 아주 그냥 바로 빨갛게 됩니다. 예, 여기도 예, 이 정도는 그냥 빨갛게 되니까 그렇게 크게 염려가 안 됩니다. 저는. 음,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, 예, 저 약간 약간 푸른 거는 그냥 그대로 땄습니다. 이게 지금 채반으로 열 개 정도 나왔는데 아마 지금 세 번째, 네 번째, 어, 네 번째 땄거든요. 네 번째 땄는데 이게 지금 양이 제일 많습니다. 음, 그리고 여기 건조기에 지금 한 시간 전에 건조가 끝났거든요. 끝났는데 한번 가서, 한번 열어서 어느 정도 저, 어, 건조가 됐는지 잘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건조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집사람은 뭐 고추 태워 먹는 거 아니냐 걱정을 많이 하는데 뭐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안 해도 되죠. 뭐 그런 걱정을 하루 이틀 우리가 말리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처음에 이거 온도를 오십삼 도로 했다가 하루 정도, 그 다음에 또 하루는 또 오십 도로 낮췄다가 또 마지막 날 삼 일째는 사십칠 도로 해가지고 말렸습니다. 그래서 삼 일 말립니다. 삼 일. 오랫동안 말리죠. 급하게 말릴 것도 없으니까. 급하게 말리면은 또 색깔이, 온도를 높이면 색깔이 또 약간 좋지 않게 나오니까. 그래서, 어, 이, 이거 저 건조기는 이렇게 빙빙 도, 돌아가면서, 어, 말립니다. 일반 건조기하고는 조금 틀립니다. 그리고 요 위에서 빛이, 빛이 나오는데 그 빛이 무슨 뭐, 무슨, 무슨, 무슨 빛을 하던데, 그 태양에 가까운 뭐 빛이라 했는가, 뭐 하여튼 그런 빛이 나오는데, 어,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건조기가 좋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위에서 또 바람이 흡입되면서 그렇게 말려줍니다. 어떤 건조기는 막 찌는 건조기가 있더라고. 큰 대형으로 하는 그런 건조기는 막 찌-, 찌더라고, 안에다가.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다를 수가 있죠. 그리고 고춧가루를 요즘에 그 고춧가루를 판매를 하는 걸 보니까 가격이 소비자가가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뭐 좋은 고추는 비싸게 팔고 또 뭐 좋지 않은 고추가 있습니까? 농민들이 다 고생해서 한 거니까 다 좋다고 봐야죠. 그런데 그 고춧가루 그 판매하시는 분들, 요즘에도 그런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. 그 중국산하고 섞어 가지고 그렇게 그, 그 중국산하고 섞어 가지고 국산하고 섞어 가지고 건조해 가지고 갈아서 섞어버리면 모르거든요. 그렇게 양심불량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이, 예, 판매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안 되죠. 그놈들은 판매하는 놈들이라고 해야지. <laughs> 판매, 판매하는 그런 사기치는 놈들이, 양심불량 놈들이 있습니다. 보면은 아주 못된 놈들이죠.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그 고춧가루 사실 때 주의하면서 농민하고 직거래하면 제일 좋습니다. 농민하고 직거래해서 사면은 제일 좋죠.
어, 뭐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사야, 다른 곳에 사야 되지만, 안 그러면 생고추를 사가지고 말려야, 말리는 게 또 좋은 방법이죠. 그렇지만 일반 뭐 도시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믿고 사는 수밖에 없죠. 여하튼 요즘에 또 고추 딴다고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부터 비 온다고 하니까 다들 어, 준비 단단히 하시고, 비가 오랫동안 맨날 며칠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다들 준비 단단하게 하시고 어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운전도 조심하시고 모두 편안한 밤 되십시오. 모두 축복합니다.